그 다음에 피드백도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매뉴얼을 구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사회인식 개선도 너무너무 중요하죠. 무조건 보호 대상이자, 이다. 이것도 옳지 않습니다. 또 무조건 혐오의 대상이다. 너희들 범죄인이고 모자르고 바보야. 이렇게 하는 것도 옳지 않죠. 약자니까 아프니까 무조건 보호해줘야 돼. 이것 또한 옳지 않고요. 그래서 가장 핵심은 일정한 거리를 두면서 함께 살아갈 수 있어야 하고, 그 아이들이 독립된 기능, 독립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생활과 교육과 사회적 지원이 함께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적장애와 발달장애 아이들을 다루는 가정, 학교, 사회 다 다시 한번 어떤 방법이 가장 좋고 이 아이들을 위한 방식인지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시기가 지금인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오늘은 이렇게 이 발달장애, 지적장애 아이들이 어, 학교 내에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돌출행동, 특히나 이 폭력적 행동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그 원인과 어, 해결 대책까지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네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.